그 산림청 그 진화대가 직접 투입해서 어, 찍은 동영상이 있는데 동영상을 어, 시청하시고 저 질문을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소리가 나나요? 소리를
지난해 이 작전을 하고 새벽에 와서 이제 갑자기 온도가 떨어져서 전부 지쳐있는 상태에서 어, 추우니까 난로 옆에 앉으라고 했더니 곧바로 이제 잠이 들어갔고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뭐, 예, 그거 설명을
네, 이거는 저희들이 이 지리산 산불 권역이 어려운 이유가 전부 주거지역이나 밑에는 이렇게 산죽들이 다 있습니다. 산죽 안에서 해야 되는데 이, 어, 헬기에서 불을 때려도 산죽의 뿌리 부분 안쪽으로 다 불씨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헬기에서 많은 물을 투입을 해도 결국 지상, 지상에서 인력이 투입돼서 전원작전을 펼쳐야 하는 상황이 되고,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어, 지리산권 바로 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이다 보니까 급하게 인력을 투입하지 않으면은 어제 대원사, 뭐 덕산사 그쪽 방면에 그 관음사 불이 그까지 내려왔는 상태에서 낮에, 어, 시계가 확보되지 않아서 헬기가 다섯 대밖에 투입 안 된 상황이었고, 밤에 아홉 시에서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아, 강풍이 십칠에서부터 이십 미터 이상 순간 풍속이 이 산, 어, 산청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그 지역에 천왕봉에 의해서 가려지면서 좀 약한 바람이 있었지만은 요 어제 설명을 드렸듯이 그 구역을 벗어나면 오늘 천왕봉을 지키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급하게 투입해서 하동 산불 끄고 내려왔던 인력을 다시 투입하고 돌아와서 했던 그 활동들과 사진들입니다.
그 상황도를 좀 띄워주시면.
음, 아까 뛰어났는데.
상황도
상황도. 제일 먼저 뛰어났거든요. 예, 예.
예, 예. 아까 그 동영상이 저기서 어느 지점쯤에서 찍은 겁니까?
이 지역입니다. 여기가 지금 적산사, 관음사인데 어제 보면 약간 떨어져 있었는데 밤사이에 강풍을 타고 다 연결 다 되고 막 번져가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 집들, 요 경계를 벗어나 버리면은 저희들이 요 다음 작전과 다음 요 지역이고요. 요 경계를 저희들이 이제 설정을 했는데 요, 요게 이제 불이 요만큼 떨어져 있던 불들이 이제 바람이 부니까 다 확산되면서 이 경계 바깥을 벗어나면 오늘 헬기가 여러 군데 불을 질러야 되고, 요거만 벗어나면은 여기서 이까지는 사 점 오 킬로미터지만은 거의 한 서너 시간에 돌파될 수 있는 그러면은 어젯밤에 헬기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상황을 지킬 수 없는 상황이었으므로 여기에 어떻게든 방어를 해야 된다. 해서 이, 이쪽하고 이쪽에 특수진화대하고 소방 차량하고 전부 이쪽을 다 둘러싸고 총력전을 펼친 게 어젯밤의 작전입니다. 이 거리는 사 점 오 킬로미터지만은 산불을 이해하려면은 여기서, 여기서 계속 정체가 되고 있는데 여기는 짧은 거리지만은 여기만 돌파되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세 시간 안에도 갈 수 있습니다. 그 산불의 특성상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근데?
여기는 경사가 워낙 급하기 때문에 경사는 곧바로 풍속과 똑같은 효과를 냅니다. 올라갈 때 경사는 똑같은 효과를 내기 때문에 요 경계만 넘어가면은 계속 경사도 곧바로 천왕봉 정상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 능선을 타고 가기 때문에 방어가 어렵고 야간이기 때문에 잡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다른 질문 없으시죠? 헬기 오늘 투입 상황 좀 설명해.
예.
헬기가 지금 저희들 어디죠?
헬기는 오늘 서른여섯 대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예.
어, 어, 아, 당초에 이 상황판에서 서른세 대였는데요. 지자체 임시헬기 세 대를 어, 긴급하게 더 추가 투입해서 서른여섯 대가 투입될 계획이고요. 여섯 시 삼십사 분부터 작업을 해서 지금, 어, 지리산 아까, 어, 설명드렸던, 어, 화선의 양쪽 능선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에서 동시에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그 한번 띄워보시죠. 아, 아까 그, 이 다음 화면. 지금 헬기가, 예, 예. 헬기가 지금 오십 편대 비행하기 위해서 이, 이쪽에서 하, 한 편대가 이렇게 움직이고, 다른 편대는 이쪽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조로 구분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지금 서른세 대가 움직이고 있는데, 세 대를 더 추가적으로 아마 투입하면은 서른여섯 대, 서른여섯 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 많은 그 헬기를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희들 오늘 여기에, 어, 어, 저희들이 완전히 주불을 진화할 수 있는 걸 목표로 해서 저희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기상 봤을 때 조금 그 긍정적으로 생각되는 부분하고 부정적으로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보니까 오늘 이렇게 북, 예, 예. 제가 보니까 바람이 이게 북동풍입니다. 북동풍이 지금 불어가지고 지리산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바람의 방향이 저희들이 좀 도와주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좀 안 좋은 부분이라면 아시다시피 풍속이 너무 강하지 않습니까? 그 강풍이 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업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거고, 그런 부분은 저희들 극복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
지금 화선이 십, 자, 그러니까 지금 잔여 화선이 십 킬로미터라고 나오는데, 그 전부 지금
원래,
상동,
지리산 쪽에만 한정돼서,
원래 하면은 좀, 그 앞에, 요, 요 부분만, 아까 그 부분은 여기서 넘어가면은 상당히 세심한 돌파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집중한 거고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 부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기 잔여 화선 십 킬로미터라고 적혀 있어서,
예, 이거,
아니, 요게 빨간색이 다 잔여화선인데, 요, 요겁니다.
예.
전부 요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잔여 화선은 지리산에만 지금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죠.
예.
지금 지리산 구역 안에서의 그 산불 영향 구역 면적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지, 지, 지리산 국립공원구역 말씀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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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그거는 저희들이 지금 현재상에서 정확하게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추정
왜냐하면 저희들,
어려운, 어려운데 제가 여기에 영향구역을 표시가 된 구역 안만 요 경계를 저희들이 다 탔다는 전제에서 안 탔을 수도 있는데, 탔다는 전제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약간 팔십 정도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팔십 헥타르.
팔십 헥타르.
예, 예. 근데 안 탔을 수도 있고, 일단 경계를 잡아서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영양구역이 팔십 퍼센트.
예.
최대가 팔십 퍼센트라는 거죠. 팔십 헥타르, 팔십 헥타르라는
아, 팔십 헥타르.
헥타르.
예.
뜻이고.
근데 그 부분은 저희들이 좀 정확하게 나중에 아마 측정을 해야 돼, 조사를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저기 부사님 얘기하시기로는 그 지금, 어, 저 지도상으로 보면 하동의 주불은 잡힌 걸로 되어 있긴 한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는 화불, 하동의 주불을 잡고 뒷불 정리에 들어가시겠다고 했는데, 어, 예.
그, 예. 그거는 거의 저희들이 하, 그 뭐, 그 하동 부분은 거의 다, 어, 사실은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그래도 혹시 좀 이렇게 그 잔불이 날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또 어떤 불이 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지키, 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추가 확인하고 나서, 어, 완전 진화라든지 이런 걸 저희들이 뭐 선언한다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 브리핑에서는 그 하동 산불 완진을 목표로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 목표가 뭘까요?
그러니까 거의 오늘은 뭐, 오늘은 거의 하동은 저희들이 진압했다 보는데, 예.
오늘의 목표는? 하동은 이미 이야기했던 지난 부분이고, 지리산 쪽에서도
아, 지리산. 저희들이, 저 뭐, 목표는 저희들이 지리산 오늘 완전히 이제 주부를 잡는 게 저희들 목표가 되겠, 되겠지만은, 이게 워낙 그 아시다시피, 어, 저번에 그 저희들이 그 통합본부에 있을 때 그 위에 그 산에 보시면은 거의 물, 물을 갖다가 한 다섯 대 헬기 그 정도를 투입해가지고 한 오 일 동안 갖다 부었습니다. 근데 안 잡혔는데 그 정도로 사실 이 지역 자체가 저 험하게 지금 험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저희들이 헬기를 통해서 가용할 수 있는 뭐 총동원을 하겠지만은 어, 완, 완전히 잡을 수 있다 이렇게는 좀 지금 상태에서는 좀 자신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헬기 삼십육 대면은 산청 산불 발생 이후에 최대로 많이 모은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지리산 구역으로 한정을 해서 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헬기 운항에는 오늘 문제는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안전에 저희들이 최선 안전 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게 일부러 편도 비행을 지금 시켜놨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 편도라든지 이런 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어떤 그 저 뭡니까 지휘 헬기의 통제하에 어, 움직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연무는 뭐 지장 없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크게 문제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여쭤봤던 게 그 하동 주불을 잡았다고 표현해야 되는 맞는 건지 아니면 하동 주불을 잡고 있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 건지.
아직까지 잡았다고 말하는 건 좀 이른 것 같고요. 저희들 나중에 뭐 한 번 더 확인하고 어, 저희들이 뭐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불을 잡은 건 아니다.
거의 주부를 거의 잡았다고 이야기하는데 완전히 잡았다고 말하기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미안해요.
그 짧게 몇 가지만 여쭤보면은 그 편대를 양쪽으로 나눠서 한다고 했는데 헬기를 한 몇 대씩 몇 대씩 이렇게 양쪽 편에 배치하는지
조금만 말씀드릴까요?
아, 헬기의 뭐 대수를 뭐 공평하게 나누진 않고 헬기 크기에 따라서 이제 담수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어, 사고 안전, 어, 사고 방지하고 안전을 위해서 어, 지휘 체계에 따라서 산림청과 어, 민간 헬기, 그 다음에 군 계통의 헬기들을 이렇게 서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군 헬기가 어제보다 두 대 더 는 것 같은데 이거는 우리 군 헬기가 더 추가된 건가요?
예, 예, 군 헬기는 이제 저희가 미군에서 네 대, 어, 그리고 어, 육군과 공군에서 나머지 이제 어, 일곱 대를 이제 지원받고 있습니다.
네, 우리 쪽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방제기하고 살수차는 어디에 쓰려고 가지고?
그거는 제가 작성을 어, 여기에 산죽이 워낙 많이 나 있는 상태고요.
다음 페이지 한번.
이게 요, 요 도로를 다 따라가면서 불이 만약에 내려오면은 이게 되게 좁은 길들입니다. 아, 좁은 길이라기보다는 커브가 심한 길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 미리 물을 가면서 좌우로 가능한 데 많이 뿌리는, 계속 뿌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갖고 완전히 적시고 있는데, 적시고, 여기 적시고, 여기 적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시더라도, 예, 풀이 떠 있잖아요. 그럼 이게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 뿌리는 작업을 동원하기 위해서 가능한 먼 거리로 하고, 그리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람이 불면 물이 다 떨어지고 산불이 내려오면은 이제 불은 약화될 거니까 그 다음 단계에서는 다시 또 차가 붙을 수 있게, 그래서 최대한 차를 동원해서 지금 혹시 넘어가지 않도록 아직도 그 작전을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일 차 오늘 전략은 이 지역에서 어떻게든 물을, 물을 최대한 많이 부어서 그 산중 밑에 있는 뿌리까지 물이 스며들 수 있게 많이 투입하는 게 일 번이고, 다음, 다음 그 앞에 작전 도움을 부탁합니다. 그 이 번, 두 번째 단계 작전은 여기가 아까 최대한 물을 많이 뿌려서 돌파하지 않도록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 앞에 보시는 큰 산 구백 미터 되는 이 여기서 어, 갑자기 오후에 지금 맑아집니다. 오후부터. 여기에 불이 남아있던 불씨가 갑자기 올라오면은 구백 미터에서 올라오는데 바람이 세니까 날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나오는 즉시 타겟을 공격을 해서 불이 크게 발달하기 전에 헬기가 잡는 두 가지 전술로 헬기가 운항이 됩니다.
오늘 retardant 살포도 합니까?
네, 앞에, 그 다음, 앞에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다음, 그 앞에 거. 여기에, 아유, 네, 앞에 거 다시 바꿔주십시오. 여기에 보면은, 요 부분을 하는데, retardant를 먼저 일단 이 물을 최대한 뿌리고, 미군 수송, 미군 비행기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 시차를 두고 다 끝날 때 마지막에 야간 되기 전에 다시 한번 여기서 retardant 하는 제 칠 톤입니다.
칠 톤입니까?
칠 톤에 추가 칠 톤을 확보해서요. 십사 톤을 지금
아, 십사 톤 아닙니까? 예.
예, 브리핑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오후 브리핑은 오후 일곱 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